먹거리 x파일 스시집 은평구 스시쇼부, 윙키의 냉정한 평가. 지난 금요일 불금의 분위기로 뭔가 맛있는 걸 먹고 싶어 집 주변 맛집을 뒤져보기 시작했습니다. 동네 규모에 비해 맛집이 아직은 적은 은평구, 다른 시각으로 보자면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지니고 있는 은평구 물결표. 사실 저는 서대문구와 은평구 경계선에 살고 있는데 정을 붙이고 산지 삼 년차인 저로서는 이 동네에 대단히 만족합니다. 생각보다 교통도 굉장히 편리하고 다른 서울 지역에 비해 심각한 교통난도 없는 편이라 지금 너무 좋거든요. 암튼 저희 동네의 먹거리 엑스파일에까지 출연할 정도로 스시를 정성스레 다룬다는 곳이 있기에 신랑과 방문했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웬걸 예약을 안 하면 아예 가게 안에서는 먹을 수 없다고 합니다. 나만 몰랐던 맛집이었구나 싶어 스시를 포장해가기로 합니다. 테이크아웃 메뉴판을 건네받았습니다. 음, 제일 무난해 보이는 모둠스시와 연어광어스시 이렇게 이 인분을 포장해달라고 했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모범음식점 안내판과 원산지 표기를 살펴봅니다. 셰프도 국내산이라는 글귀가 굉장히 유머러스하네요. 집에 와서 포장용기를 개봉해봅니다. 자리를 내어주지 못한 것이 못내 미안했는지 포장 박스에도 미안하다는 멘트를 잊지 않으셨더군요.